아편 전쟁이 발발을 하고 이제 그 뒤로 중국은 굉장히 마약에 대해서 강하게 제재를 가하잖아요. 이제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마약 사범들은 다 사형이다. 이다메과 김영규 원장입니다. 요새는 저희 때랑 다르게 좀 젊은 친구들이 파티 문화를 좀 즐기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우리가 내가 파티를 한다. 그럼 뭐뭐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딱 친구들 모여서 파티를 한다. 나는 20대다.
음, 음.
아니면 30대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좋은 장소. 그리고 이제 뭐 파티 하면은 이제 뭐 술이죠.
술, 그리고 이제 디제잉, 그러니까 조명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요새는 음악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거를 또 꼭 요새 많이 한다 그러는데 이게 뭔가요, 이게?
예, 예. 음, 음. 언론 보니까 요즘에 우리 법무부 장관께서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셨던데, 예.
네. 그러니까 마약과의 전쟁. 아.
요즘 뭐 코로나도 코로나인데 이제 뭔가 유통 경로가 음성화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뭐든지 이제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다 밑으로 가라앉아 있는 거죠. 이 카카오톡보다도 더 은밀하고 이제 우리 텔레그램이라는 이런 데로 많이 평범한 뭐 많이 옮겨갔어요.
음, 음.
그리고 배달 문화가 어마어마해요. 그죠? 그럼 마약이란 무엇인가? 마약 불법입니까?
뭐 내시경 할 때 써야 되니까.
그러면 내시경 할 때도 쓰고, 그 다음에 혈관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마약 많이 드세요.
예. 음.
특히나 이렇게 찬바람이 지금 쎄 하잖아요. 그러면 마약 없이는 잠을 못 자요. 그러면 마약 뭐 합법적으로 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
그러니까 결국 남용이랑 오용이 문제고 그것 때문에 이제 너무나 부작용이 크고 그걸 삶을 망가뜨리는 이제 과정으로 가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개괄적인 얘기를 하자고요. 마약이라는 거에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역사가 있는 거고, 마약은 역사가 깊잖아요, 사실.
그쵸.
우리 이제 가장 크게 기억나는 게 아편전쟁인데, 아편전쟁이 왜 일어났어요?
아편 전쟁. 예.
아편전쟁. 그게 영국이 이제 개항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이제 가서 보니까 교류할 게 없는 거예요.
음. 그쵸. 팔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걔네가 우리 거로 살만할 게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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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있어, 중국에. 그러니까 아, 없는 게 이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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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팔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편전쟁이 발발을 하고 이제 그 뒤로 중국은 굉장히 마약에 대해서 강하게 제재를 가하잖아요. 이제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마약 사범들은 다 사형이다.
음, 음,
그렇게 강하게 제재하는 나라도 자유할 수 없다, 마약에 대해서.
음,
이게 핵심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마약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분류해보면 합성 마약이 있고 자연물에서 나온 마약이 있잖아요.
음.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이제 아편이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이제 자연 이제 양귀비에서 이제 그거 갈아가지고 그죠?
아편 양귀비. 양귀비가 아편. 예.
이제 거기서 나온 게 이제 몰핀이죠. 이제 몰핀 나오고 이제 몰핀을 이제 이렇게 완전히 그냥 압축을 해가지고 거기서 나온 게 이제 헤로인인데 이제 헤로인, 예,
그렇죠, 몰핀. 아, 몰핀이죠. 아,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아편, 몰핀, 헤로인은 어쨌든 다 자연 추출물에 의해서 나온 거고, 저희는 헤로인까지는 쓰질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몰핀을 쓰죠.
네.
몰핀은 그럼 언제 쓰냐? 저는 맞은 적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우리 그 무통주사 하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마약 성분도 들어가 있고, 그쵸.
뭐 고전적인 진통제니까 주사제니까.
근데 몰핀은 많이는 안 써요. 왜 많이 안 쓰죠?
몰핀이 혈압 떨어지고 이제 뭐 부작용이 있으니까 이제 안 쓰.
그러니까 이런 부작용이 좀 있어요. 특히나 저희 외과 쪽은 장수술을 많이 했는데, 장을 수술하면 이제 좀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몰핀 쓰게 되면은 이 구토가 엄청나게 유발해요. 그리고 이제 조금만 용량이 이제 증량돼도 이제 정신이 약간 혼미해지고 이렇다 보니까 이제 몰핀보다는 조금 약한 약으로 쓰죠. 근데 이제 확실히 진통이 엄청 세다. 그럼 몰핀을 쓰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제 뭐 헤로인은 일단은 뭐 중독성도 너무 강하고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효과, 그 진통 효과, 뭐 각성 효과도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 그 중독자의 그 상태가 많이 나빠지는 거죠.
네. 아, 중독성. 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약을 못 해요.
그러는 거죠. 네.
그게 너무 세니까 그 작용 때문에 그 이제 마약의 약간 끝에 있는 게 이제 헤로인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박 원장이나 저나 좀 헤로인 하면 옛날에 많이 듣던 거 아니에요?
이제 커트 코베인 하면 이제 헤로인이 떠오르는 거죠.
아, 커트 코베인.
이제 죽을 때 보면 예, <laughs> 됐고.
아, 잠깐만, 저거 좀 잠깐 주실래요? 우리 저기 박 원장님 진료실에 있는 겁니다, 이거. 예, 커트 코베인 하면은 유명한 게 뭐죠? 굉장히 코드를 높이 잡아가지고 그 강렬한 그 주법으로.
예, 예. 그쵸. 그 사람이 이제 94년도에 죽었는데 뭐 약물에서 써서 죽었다. 이제 근데 이제 어렸을 때는 뭐 아, 그래 뭐 음악하는 사람들은 저런 약을 하나 보다.
네.
그리고 하면은 결국 저렇게 죽는구나.
네. 죽는가 보다.
이제.
일단 헤로인은 그럼 왜 요새는 얘기가 안 되냐? 완전히 사용자를 파괴시키고 너무 강한 약이니까 다른 거는 이게 자극이 감당이 안 되니까 그것만 찾게 돼서 너무 금방 파괴되니까 이 시장이 죽어버린 거죠. 약간. 자, 그러면 우리 또 코카인 얘기하기 전에 나르코스 그리고 수리남 요게 다 이제 코카인 얘기죠.
수리남. 그러니까 이제 수리남에서 나오는 게 이제 필로폰이랑 코카인인데, 근데 이제 수리남에서 나오는 게 이제 뭐 코카인은 이제 남미에서 그러니까 옛날부터 거기에서 코카 잎을 이제 그 사람들이 대량으로 따가지고 코카인이 만들어지는 거고, 코카인은 좀 이제 상류층 약이라고 많이 알려지고 실제로도
필로폰 코카인 얘기. 그렇죠. 예. 아, 왜 상류층 약이라고 하고 좀, 아, 비싸.
일단 비싸죠. 코카인 비싸고, 그리고 이제 필로폰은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나쁘게 하면 이제 뽕쟁이잖아요.
왜, 아, 비싸다, 코카인. 예. 아, 뽕쟁이.
히로뽕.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코카인 하는 사람하고 히로뽕 보면 필로폰 하는 사람 서로 이제 약간 이제 무시하는 거죠.
그러면, 예. 예.
코카인도 자기도 마약을 하면서 이제 그렇죠.
아, 코카인, 아, 저 뽕쟁이, 이렇게.
코카인은 약하고.
아, 예. 그래서 그런 마약 딜러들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건 뭐다? 코카인이었어.
필로폰은 그렇진 않나 보죠.
네, 그러니까 이제 코카인이 더 비싼 이유가 이제 그렇게 상류층들이 그거를 내가 조금 덜하고 그리고 금방 이제 그 효과가 금방 15, 30분 금방 떨어지니까.
부작용이 별로 없나 보죠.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기억나는 거는 영화 아메리칸 사이코 보면은 그 크리스찬 베일이 이제 3세인가 2세인가 그런데 그 좋은 수트를 입고 파티에서 달러를 말아갖고 신용카드를 착착착 한 다음에 이렇게 코로 이렇게 샥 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구독자님들 왜 하필 입으로 안 하고 이렇게 코로 들이마시냐, 요거에 대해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코카인은 이제 수용성, 비수용성 이제 같이 있어서 코 점막으로 들여 마셨을 때 조금 이제 빨리 흡수가 되면서 지속 시간도 조금 더 길어지고 이제 근데 이제 주사로 하거나 먹었을 때는 너무 빨리 이제 이렇게 효과가 떨어지고 금방 이제 없어진다고 하는데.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라 가장 오래 즐겁게 이걸 즐기기 위해서 코의 점막으로 이제 그게 이제 스며들어 뇌로 가겠죠. 그러니까 뇌로 또 가깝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그 방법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